원래 못 들어가게끔 X자 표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거는 유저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차를 완전히 꺾어 보겠습니다.
어!
새롭게 출시된 유로트럭2 발칸 DLC에 시크릿 로드가 있다 그래서 이곳 사라예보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트럭 그림이 그려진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쪽 골목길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유저분들이 이쪽 도로가 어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글쎄요, 유로트럭 고인물들 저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도전해 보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직접 부딪혀 보고 얼마나 어려운지 어우 씨. 사정없이, 예, 지금 센서가 올리고 있어. 오, 저 오른쪽, 네, 오른쪽, 왼쪽, 왼쪽 사이드 미러 보시면서 부딪힘 없이 나가고 있다는 거, 오른쪽 사이드 미러도 체크해 주시고 트랙터가 지금 오른쪽에 부딪히지 않았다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도킹 되어 있는 트레일러는 로우 로더 트레일러예요. 확실히 <laughs> 길이 비좁긴 하네요. 네. <laughs> 뭐야 이게. 자, 계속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제 유로트럭 맵에는 표시되지 않는 도로예요. 쭉 들어가 볼게요. 약간 마을에 그 건물을 짓기 위한 공사 현장도 있고요. 일단 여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여기 들어갈 때 트랙터 왼쪽 보고 오른쪽에 트레일러가 담벼락에 부딪히는지 안 부딪히는지 그걸 좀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왼쪽으로 트랙터를 붙일게요. 어? 부딪혔는데? 부딪힌 게 트레일러는 아니에요. 제가 뒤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 봤을 때 앞에 모래 쌓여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살짝 부딪힌 것 같습니다. 아직 트레일러는 안 부딪혔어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앞쪽에, 예, 여기 턱이 있잖아요. 바퀴 앞쪽 바퀴 턱. 여기 때문에 살짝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오, 일단 턱을 좀 밟아줘야 될 것 같아요. 턱을 밟아야 되는데, 그렇죠? 예, 타고 올라가야 돼. 그리고 왼쪽 체크해 주시고요. 좋아요. 이대로 차 끌고 가면 돼요. 예, 아직 뭐 전혀 부딪힌 거 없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지금 여기서 왜 더디냐면 여기 지금 모래가 쌓여 있는 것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때문에 그래요. 모래 쌓여 있는 것 때문에. 자, 요거 그냥 뚫고 들어가야죠. 그렇죠. 자연스럽게 통과해 줍니다. 쉬운데? <laughs> 아니, 뭐 이게 뭐가 어렵다고 그렇게 호들갑을 떤 거야? 응? 하지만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죠. 예. 아, 아까 진입하는 도로 폭에 비하면 여기는 뭐 거의 대로변인데? 일단은 <laughs> 와, 유로트럭에서 이렇게 골목길을 제대로 와, 디테일하게 구현해놓은 건 최초 아닌가요? 와우. 자, 이제 올라왔으면 내려가야죠. 자, 오른쪽 트레일러, 예, 사이드미러 오른쪽 보시고요. 조금 빠르죠? 속도 줄이고 오른쪽에 차 붙여가지고 빠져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랙터 오른쪽에 붙여주고요. 좀 더 오른쪽으로 붙여줘도 됩니다. 여유 있어요. 계속해서 오른쪽에는 건물을 짓고 있는 공사 현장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른쪽 여기 앞에 보이는 기둥 담벼락 여기 차 완전히 붙여주세요. 네, 붙여요. 너무 붙였다. 아, 살짝만 끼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좀 꺾어주세요. 꺾어요. 꺾어. 오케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좀 천천히, 너무 빠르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오른쪽 좀 더 붙여주세요. 좋습니다. 바퀴가 올라탄다고 해서 그게 크게 문제 될 것 같진 않아요. 이게 뭐야? <laughs> 잠시만. 이게 뭐라고 어렵다고 그렇게 호들갑을 뜰 거야? 아, 그리고 사라예보 쪽에 또 골목골목 좁은 골목길이 있다고 하니까 그쪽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내비게, 오, 차 들어온다. 먼저 보내드리고, 여기까지는 뭐 맵에 표시되는 도로예요. 어머, 뭐야, 깜짝이야. <laughs> 사이드미러를 보라고. 네, 오케이. 여기서 가다 보면은 왼쪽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아, 여기는 아예 차가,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아예 차가 못 들어가게 막혀 있네요. 자, 저기 빨간색 승용차 보이시죠? 테슬라 차량입니다. 저쪽으로 차가 들어갈 수 있어요. 원래 못 들어가게끔 X자 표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거는 유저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차를 완전히 꺾어 보겠습니다. 어!
<laughs> 아까 같은 경우에는 1차선에 <laughs> 들어오는 차량을 제가 미처 사이드미러를 확인을 못했습니다. 운전할 때는 확실히 사이드미러 잘 확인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진입해야 되는 도로가 폭이 좁다 보니까 1차선에서 들어가는 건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 2차선에서부터 차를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좌측 깜빡이 넣고 왼쪽에 보이는 테슬라 차량 빨간색 체크해 보고요. 자, 여기서 바로 꺾지 말고 조금만 더 트랙터를 앞으로 밀어주고요. 자, 여기서부터 자, 깜빡이 켰는데 들어올 거야? 정말? 보내줘요. 네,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 다 꺾었어요. 이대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갈게요. 이제 핸들 풀고, 자, 센서 계속 울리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주 스무스하게 쉽게 통과가 가능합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자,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이제 주차된 차량들 조심히 통과하면 될 것 같고, 이제 대로변으로 나가실 거면 이제 좌측으로 빠지시면 돼요. 지금 차량 지나가는 거 확인되시죠? 조금 더 골목길을 즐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이쪽이에요. 오른쪽. 여기도 왼쪽으로 크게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부터 좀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차를 빼볼게요. 신호등 조심하고 센서 작동 안 하네? 자, 바로 여기 골목길이에요. 여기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왼쪽에 주차된 차량, 그리고 오른쪽에 화단 있죠? 네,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사이드미러 계속 확인해야 돼요. 자, 화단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트레일러가 비벼질 수 있습니다. 그거 유의해야 돼요. 시장도로이기 때문에 천천히, 네, 완전히 트랙터를 왼쪽으로 붙여주시고요. 여기 앞에 사람 있으니까 조심. 오케이. 꺾어주고 이대로 핸들 풀고, 자, 오른쪽 계속 주시해야 돼요. 화단에 트레일러 안 부딪히도록. 그렇죠. 아, 좋다. 와우. 와우. 한 번에 깔끔하게. 네. 아주 좋아요. 왼쪽 트레일러 체크. 좋습니다. 오른쪽에 람보르기니 주차되어 있는데요. 가볍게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골목길을 하나 또 안전하게 통과했습니다.
자, 첫 번째 사라예보 골목 통과했고 바로 근처에 두 번째 골목 공략할 수 있는 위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직진해 주시고요. 이곳 횡단보도 있는 곳에서 좌회전해서 골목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깜빡이 놓고, 자, 좀 더 고개를 꺾어서 들어온 차량 없죠? 자, 여기서부터 이곳 골목길, 여기도 <laughs> 오른쪽에 주차단 차량이 있습니다. 하지만 도로폭이 아까보다는 좀 넓어 보여요. 큰 어려움 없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쭉 들어갈게요. 자, 이제 여기서 도로가 두 군데로 나뉘는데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좀 살펴, 왼쪽 막혀 있습니다. 왼쪽 막혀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조금 더 왼쪽으로 차를 붙여서 여기서 꺾어줍니다. 오케이. Yes. 자, 그리고 꺾어주면서 오른쪽으로 트랙터를 붙일게요. 자, 앞쪽은 막혀 있죠? 그러면 좌측으로 꺾어야 된다는 건데 조금 더 차를 앞으로 붙여서 최대한 이쪽 건물 벽과 안 부딪히도록 다 꺾어야 되는데, 오, 이거 뭐 부딪히는 거야? 잠시만 살짝 뒤로 가서, 오케이. 한 번에 통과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살짝 뒤로 갑니다. 하지만 안전하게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앞에 조심하고요. 핸들 풀어주고 트레일러가 풀려야 되는데 풀리고 있죠? 자연스럽게. 오케이. 센서 울리지만 이상 없습니다. 왼쪽 막혀 있어요. 자, 여기서 직진하게 되면은 대로변이 나옵니다. 와우. 트램이 또 한 대 지나가고 있네요. <laughs> 자, 이번에 출시된 유로트럭2 발칸 DLC, 이곳 사라예보에 있는 시크릿 로드 말고도 다른 곳에도 왠지 숨겨져 있는 도로, 골목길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찾아보고 있으면은 공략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